베트남 에어비앤비를 운영해서 그게 돈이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되게 말이 많은데, 결론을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돈이 됩니다. 베트남 혹은 이제 다른 나라의 해외 여행객이 지금 어느 정도 늘어나고 있는지 보는 그래프인데요. 이천십 년부터 쭉 올라와서 이천십구 년 정점을 찍었죠. 코로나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딱 나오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바닥을 찍고요. 이십삼 년부터 다시 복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만 이미 칠십 퍼센트 다 복구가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수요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에어비앤비 운영 관련해서 임대 문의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왜 에어비앤비냐? 왜 하필 에어비앤비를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에어비앤비 운영 시에 실제로 탄력적으로 가격이 측정이 됩니다. 성수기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일 박에 백 불을 받았다. 근데 뭐 비성수기 때는 뭐 팔십 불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일반적일 때는 구십 불을 받을 수도 있고, 운영을 해보다 보니 뭐 수요일 목요일은 안 나간다면 수요일 목요일 날만큼 할인이에요. 뭐 오십 불에도 내놓을 수가 있고, 수요일 일요일 날은 항상 수요가 있었다. 백오십 불에도 낼 수가 있고, 되게 탄력적인 가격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임대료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주인이 임대를 줬을 때도 에어비앤비로 본인이 호스트가 돼가지고 운영을 해봤더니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가격 상승이 임대료가 높았다라는 거고요. 많은 레포트들도 에어비앤비 수익성이 굉장히 높다고 지금 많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집주인들은 본인들이 이제 특정 기간을 좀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별장으로 좀 쓰고 싶다. 오셔가지고 뭐 내가 겨울 한 삼 개월 정도는 골프를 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 미사용 기간에 추가적으로 수입을 돌리기 위해서 에어비앤비를 주곤 합니다. 특히 개발자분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개발자분들 그냥 사실 컴퓨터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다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많이 오시는 편이고, 예, 임대인 이게 뭐냐면 큰 투자, 집을 살 돈은 안 되고 요, 이게 제일 많으세요. 저희 고객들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에어비앤비를 돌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임대인들이 많이 오셔서 하시는데, 이게 뭐냐면 아파트를 임대해서 재임대를 하는 거예요. 아파트를 임대해서 재임대를 하는데 열 채, 스무 채를 돌려도 여기서 관리해주는 업체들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다 한국말로 됩니다. 다 한국말로 되고 큰 투자 없이 이제 부가적인 수입을 창출하기 위해서 요거를 돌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번째 스텝 말씀드릴게요. 베트남 일단 오시기 전에 저한테 상담 신청을 해주셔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베트남 방문 오시기 전에 최소 이 주 전에는 얘기를 해주셔야 상담 예약을 해드리고, 상담을 통해서 시장 정보를 이해하고 임장 일정, 뭐 투어 지역 이런 것들 확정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오시게 되면은 제가 주요 에어비앤비 돌리는 장소가 어디고 어느 지역이고 어디서 가장 수익이 많이 발생을 하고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베트남 체류 시에 뭐 비자 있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베트남 무비자로 다 오실 수 있으시고요. 베트남 오셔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내가 베트남 에어비앤비를 직접 부킹을 해가지고 한번 써보는 게 좋습니다. 본인이 오셔가지고 본인이 거주하면서 실제로 어떻게 셋업이 돼 있고, 그 셋업을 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고, 한국하고는 어떻게 다르고, 그리고 실제로 클레임을 걸었을 때 호스트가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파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베트남 오시게 되면 처음으로 에어비앤비를 위해서 하셔야 되는 건 베트남 계좌를 만드셔야 되세요. 계좌를 왜 오픈해야 되냐라고 하시는데, 베트남 에어비앤비는 베트남 계좌를 등록해가지고 진행을 해서 베트남 동화로 받습니다. 게스트들한테 베트남 동화로 결제를 받고요. 그 동화로 받은 다음에 이거를 어, 임대료도 내야 되고 뭐 청소비도 내야 되고 관리비, 전기세 이런 것들도 다 이걸로 결제하시는 게 좋아요. 이튿날 정도가 되면 첫째 날에 임장했었던 것들 아파트를 가지고 그 중에서 본인들이 계약하고 싶은 아파트들 혹은 풀빌라들을 이제 계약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계약을 할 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증금은 얼마예요? 월세는 어떻게 됩니까? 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건 지역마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역 특성이나 실제로 방문하시는 게스트들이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내가 구해야 하는 방의 타입도 다르고 임대료도 다 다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날 정도가 되면은 계약도 다 끝나고 집 안에를 셋업을 해야 하는데, 셋업을 할 때 침구류나 수저 같은 것들, 그리고 그릇, 세트 이런 것들 다 셋업을 하셔야 되고요. 청소 업체도 계약을 하실 수 있으시면 청소 업체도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진 촬영이 생명인데, 사진 촬영을 요즘은 업체에서 포토그래퍼를 데리고 와서 직접 다 사진을 찍는 것도 비용이 얼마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진 촬영이나 이런 것들도 진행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뉴얼 준비. 이 매뉴얼 준비가 뭐냐면, 개인적으로 베트남에 왔을 때 게스트들이 출입카드를 어떻게 받고 어떻게 체크아웃을 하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는 뭐고 전기세는 어떻게 내야 되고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업체에다가 얘기를 하시면 그 청소 업체에서 이런 것들도 해줘요. 그래서 이런 매뉴얼들도 말씀을 하시면 뭐 영어, 중국어, 뭐 베트남어, 한국어 이런 식으로 매뉴얼을 뽑아줍니다. 그것만 손님한테 딱 전해주시면 제일 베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에 이 번하고 삼 번, 사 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외주 업체에서 다 진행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컨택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뭐 소개를 해드려도 되고요. 자, 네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에어비앤비에 물건을 올려야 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에어비앤비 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호텔스닷컴, 부킹닷컴, 아고다, 유튜브, 블로거, 인스타 이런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요. 베트남 에어비앤비가 수익이 잘 나오려면 무조건 노출이 많아야 합니다. 노출이 많고 viewing이 많이 돼야 전반적으로 숙박 예약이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운영을 하면서 에어비앤비 웹사이트에다가만 올리면 본인이 생각했었던 그런 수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채널에다가 많이 올려놔야 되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제 간단하게 에어비앤비 호스팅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에어비앤비 호스팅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베트남 여행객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 약 백이십이만 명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방문한 도시 랭킹 일 위가 호치민이고요. 이 위가 하노이, 삼 위가 다낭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행하면 다낭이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다낭보다는 지금 호치민, 그리고 하노이, 그리고 다낭, 그리고 그 외의 지역들 있잖아요. 실제로는 아무래도 가장 많이 오는 곳은 호치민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호치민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이 호치민이 생각보다 넓지만 여행객이 오는 그 특정 지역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행객 선호 지역이 어디 어디냐면 전체적으로 일 군, 이 군, 그리고 사 군, 빈탄군 요렇게 네 군데가 밀집 지역이에요.
왜 이러냐면은 주로 여행객들이 노는 그 지역이 일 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 군에서 다리 하나 건너가면 일 군이고 이 군에서 다리 하나 건너가면 일 군, 그리고 뭐 빈탄군 정도까지가 있는데 요 네 군데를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보시면 이제 지역별로 에어비앤비를 제일 많이 돌리고 있는 데가 어디냐 보면 일 군에서는 이제 골든리버, 이 군에서는 빈탄군하고 이 군하고 제가 묶었어요. 빈탄군이 센트럴파크밖에 없었기 때문에 묶었는데 센트럴파크하고 뭐 마스터리 타오디엔, 마스터리 암프, 게이트웨이 타오디엔, 에스텔라 하이츠. 보면은 이제 마스터리 타오디엔 같은 경우나 센트럴파크 마스터리 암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여행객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게이트웨이 타오디엔이나 에스텔라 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주재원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게이트웨이나 에스텔라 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임대할 때가 약간 고가긴 하지만 임대, 재임대를 줄 때도 굉장히 고가로 임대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일단 여기 공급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사실 좀 넘쳐나는 편이고, 마스터리 타오디엔이나 마스터리 암프, 뭐 센트럴파크도 여행객들이 많은 편이라 공급과 수요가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사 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스터리 밀레니엄, 뭐 사이공 로얄, 리버게이트, 뭐 아이콘 오십육 요렇게가 있는데 이제 종류별로 본인의 특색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 군이나 뭐 빈탄군, 이 군 요쪽으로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자, 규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어비앤비 문의가 폭증하고 있는데 이 중에 한국의 기존 호스팅 사업자 문의가 훨씬 더 높습니다. 전혀 안 해보셨던 분들보다도 실제로 해보셨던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전혀 안 해보신 분들은 질문 자체가 오셨을 때 딱 그래요. 저 한 채 정도 시작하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한 채 정도 해서는 수익 나기 상당히 어려운 편입니다. 때문에 한 채보다는 한 세 채 정도 시작을 하셔갖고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 채 정도라고 해봐야 사실 한국에서 한 채 돌리는 정도의 가격도 안 드는 편입니다. 가격이 좀 많이 싼 편이고. 자, 왜 한국 기존 호스트들이 오는가? 한국은 에어비앤비가 불법이잖아요. 지금 뭐 합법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국의 규제는 정말 too many too much입니다. 등록 제한 한번 봐볼게요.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 한옥 체험업, 농어촌 민박업. 도시에서 운영하려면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을 따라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은 받을 수 있는데 또 내국인을 또 못 받고 뭐 이런 법들도 있고, 그리고 합법으로 하려면 오피스텔, 원룸형 주택은 불가하고 외국인 손님만 가능하고 호스트가 객실에 같이 살고 있어야 하고 전입신고도 되어야 하고 뭐 이걸 되게 할 게 너무 많아요. 세금도 보면은 뭐 숙박세, 뭐 단기 숙박세, 판매세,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진짜 저는 사실 여기 있으면서 진짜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세금들, 이런 세금들이 지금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규제가 되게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베트남으로 오셔갖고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 베트남은 지금 하셨을 때 원래는 여기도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합법적으로 하시고 세금을 내시고 진행하시는 게 맞는데 아직까지 그런 사람 못 봤습니다. 그런 사람 못 봤고 실제로 세금을 내시고 진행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베트남에서 진행하시면서 베트남에다가 세금 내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진짜 극소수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현재 상황은 합법도 아니지만 사실 불법도 아닌 그 어중간한 중간에 법이 형성돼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익성을 한번 봐볼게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수익성은 뭐냐면, 자, 이용하는 고객은 외국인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베트남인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숙박비는 외국인 수준으로 동일하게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 비용, 방 두 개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고 치죠. 그러면은 월세 백만 원, 보증금 이백만 원이면 집 한 채 돌립니다. 근데 그 외에 만약에 같은 조건의 한국이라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가구가 없잖아요. 방을 임대를, 집을 임대를 하게 되면은 가구가 없는 상태에서 그 가구를 다 셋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소파, 침대, 티비, 냉장고, 테이블, 식탁 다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빌려서 임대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적은 투자 비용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 박 비용은 한국하고 베트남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육만 원, 뭐 오만 원부터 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되는 그런 숙박 비용까지 한국하고 되게 유사한 점이 많이 있는 편이고요. 가격적인 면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관리비가 한국하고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관리비 자체가 한국은 청소나 이런 인건비가 되게 비싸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는데 뭐 한 세 시간 기준 막 오만 원, 십만 원 막 이렇게까지도 쓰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면은 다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래서 결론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베트남, 특히 호치민이 현재 빠르게 회복 중이다 라는 거와, 그리고 현재 베트남에서 에어비앤비로는 아직은 규제가 많이 없다. 합법과 불법 이런 경계선 자체가 현재는 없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시기에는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은 편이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로 호텔이 커버가 안 되는 부분, 가족들이나 친구들 조금 좀 다양한 인원들이 왔을 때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고, 네 번째로는 이제 숙소비가 외국인 기준으로 잡히지만 관리비 자체가 전체적으로 현저하게 낮은 편이다라는 거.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구나 이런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을 내가 더 이상 생각 안 하고 집주인이 어느 정도 셋업되어 있는 공간에서 약간의 데코레이션만 해서 소품만 추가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크다라는 겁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전화로 한번 상담해드리고요. 전화로 한번 상담 후에 방문하셔갖고 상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